오늘은 제가 다이어트 할 때 제일 많이 먹었던 메뉴거든요. 돼지고기 뒷다리살로 만든 제육볶음 주 메뉴였거든요, 거의. 팽이버섯 계란전, 그리고 애호박전을 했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이번에는 팽이버섯 계란전이거든요. 계란찜이랑 계란말이를 하도 먹다 보니까 좀 새로운 메뉴가 먹고 싶더라고요. 맛있겠다. 맛있네요. 작게 작게 부치려고 그러다가 좀 번거로워서 한 번에 이렇게 통으로 부쳐냈거든요. 근데 아주 맛있네요. 호박전도 하나 먹어봐야죠. 맛있겠네. 이게 돼지고기 뒷다리살을 만들었거든요. 굉장히 칼로리는 낮고 단백질 함량은 높아요. 콩나물 한 봉지를 다 넣었는데 콩나물이 별로 안 보이네요. 다 숨이 죽어서 그런가 보다. 콩나물 먼저 먹어볼게요. 맛있다. 아주 맛있어요. 콩나물을 넣어서 물이 자작하게 많이 생겼어요. 얘를 밥 위에 얹어서 맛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노브랜드에서 산 콜라카오를 먹어보려고요. 네스퀵 같은 거거든요. 750g 들었고 가격은 6,000원 했어요. 원산지가 스페인이래요. 열어봤더니 이렇게 들었네요. 우유를 준비했거든요. 한 2숟가락 내지 3숟가락 타서 먹으면 된대요. 2숟가락만 타도 되겠다. 너무 많이 퍼서. 따뜻한 우유에다가 탔거든요. 맛있어요. 네스퀵이랑 맛 비슷해요. <laughs> 팝핑 초코볼을 먹어보려고요. 가격은 4,000원 줬거든요. 이런 게 6봉지가 들었대요. 요만큼에 259kcal네요. 칼로리 되게 높네. 맛이 궁금하네요. 안에 과자가 들었네요. 근데 초콜릿층이 굉장히 두꺼워요. 몰티저스랑 비슷할 줄 알았는데 초콜릿이 굉장히 두꺼워서 덜 바삭거려요. 입안에서 톡톡 튀어요. 입안에서 톡톡 터지는 바삭바삭한 팝핑 초코볼. 맛있네.